네네. <laughs> 김부름이라고 하고요. 어, 이번에 평세 다녀왔습니다. 어, 평세 소감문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평세 처음 가게 된 동기는 어, 이제 목사님의 권유로 시작되었습니다. 목자의 자격 요건에도 평세를 다녀와야 했고, 전부터 이제 다녀오시라고, 다녀오라고 말씀하신 목사님 권유에 가게 된 게 이제 가게 된 이유였고요. 제가 가고 싶다기보다는 가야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네, 다녀왔습니다. 어, 평세, 어, 평신도 세미나에서 인상 깊었던 것은 어, 우선은 밥이 맛있었어요. 밥이 참 맛있었던 것이 인상 깊었고, 처음에는 저희가 다들 호텔에 온 줄 알았어요. 이렇게 너무 음식도 잘해주시고 어, 간식도 계속 나오고, 간식, 후식, 음식, 간식, 후식, 후식 계속 <laughs> 먹었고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어, 또 인상 깊었던 것은 제가 이제 가는 목장이 있었어요. 아마존 목장이라고 있었는데 거기 목자님의 마음이 되게 어, 인상이 깊었습니다. 어, 사람이 보통 누군가에게 주거나 섬길 때 이렇게 정말 기쁘고 감사하게 하긴 힘들잖아요. 또 그리고 그 와중에 이렇게 섬기는 마음으로 존중하는 말로 이렇게 하기는 또 저는 많이 어렸는데 목자님에 비해서 하기는 되게 쉽지 않은데, 저희 목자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감사함으로 또 섬김으로 저를 대해주셨어요. 어, 그렇게 하시다 보니까 어, 처음엔 저도 마음을 좀 닫고 갔는데 어, 마음이 조금씩 열리더라고요. 또 이렇게 목자님과 대화도 많이 하고 싶고 어, 이렇게 더 깊은 얘기를 나누고 싶다. 사실 처음엔 그런 마음이 없이 갔는데 그런 마음이 이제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게 되게 인상 깊었고요. 평세를 다녀와서 생긴 결단은 어, 사실 제가 목자를 어, 내려놓으려고 생각을 하고 평세를 갔거든요. 어, 이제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참 많았어요. 영주권도 그렇고 시험도 되게 많았고 학교도 이제 시작하고 어, 씨에프에이라는 국제시험 학원도 다니는데 어, 너무 시간도 그렇고 경제적인 것도 너무 부담으로 다가와서 음, 사실 너무 벅찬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목사님께도 감당하기 힘들 것 같다. 우선은 어, 어떻게 보면 제 살 길 <laughs> 찾고 제 학업도 마치고 이제 섬겨야 되지 않겠나 이런 마음으로 평세를 갔는데 제 마음이 언제 변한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일 일차에는 제가 하나님께도 아, 저는 안 한다고 마음을 딱 타고 갔는데 어느 순간 조금씩 어, 변하더라고요. 그리고 목자님과의 관계도 그렇고 제 마음속에도 이렇게 어, 주님의 제자가 되고 싶은 마음은 있었어요. 그렇지만 어, 뭐, 뭐 다양한 문제들이 저를 힘들게 하니까 조금 흔들, 많이 흔들렸는데 어, 네, 그랬고요. 어, 그러다가 또 목자님들의 삶을 봤는데 다들 부드럽고 겸손하시고 이렇게 주님을 닮아가는 삶이시구나, 이런 분들이 진짜 있으시구나, 또 많은 걸 겪고 오셔서 어, 진짜 뭐라 그럴까, 주님을 닮아가는 삶이구나, 이런 거를 느꼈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제가 기도 시간이 있었는데 기도를 했거든요. 어, 기도를 했는데 기, 그때도 그때가 이 일차였어요. 이 일 막바지였는데 그때도 하나님께, 하나님 조금 힘듭니다. 제가 싱글 목장이고 집에 뭐 밥솥도 없고 뭐 갖춰진 것도 아무것도 없고 참 힘든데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러니까 그래서 기도를 그렇게 했어요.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어, 지금까지 너를 이끌어온 건 나고 너를 업고라도 같이 가겠다. 나를 믿고 따라오면 된다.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런데도 제가 확신이 안 섰어요, 사실. 고생할 게 뻔히 보이는 길이라 해야 되나? <laughs> 그래서 아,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어느 순간 제 마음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어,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되자. 지금 이제 조금 주님과 멀어지고 싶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어, 기도하는 사람이 되자. 어, 기도의 사역이니까 어, 그렇게 생각을 했고 하나님께 맡기기로 했고요. 그리고 제 불안한 미래 또한 저는 하루하루 기도하고 최선을 다해 살고 하나님께 맡겨야겠다, 그렇게 다짐을 했어요. 어, 그래서 가, 그 다녀와서도 생각을 했는데 답이 좀 안 나오더라고요. 집을 오픈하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목사님께 그냥 연락을 바로 드렸어요. 아, 그냥 집에서 하겠다고. 집에 아무것도 없는데 일단은 해보겠다고. 해봐야 알 것 같아서 어, 섬겨, 섬길 수 없음에도 섬기는 게 맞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그렇게 하기로 했고요. 어, 마지막으로 어, 앞으로 어, 그 자리를 지키고 한 걸음 한 걸음 보이는 곳까지 어, 갈 계획이에요. 어, 언젠가 천국에 가면 하나님께서 그때 잘 결정했다, 어, 수고했다 이런 말을 듣고 싶어요. 언젠가는. 그리고 어, 누나들이 다녀와서는 많이 도와주겠다는 얘기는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뭐 할 수 있는 데까지만 뭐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예, 네, 크게 걱정되진 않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카니노아 목장의 김유비 목원입니다. 음, 이번 평신도 세미나를 참석하게 된 동기는 저희 김부름 목자님께서 유일하게 목자님으로는 평신도 세미나에 다녀오지 않으셔서 이번에 참석하게 되셨는데 혼자 가는 것보다는 시간이 되면 부름 목자님의 목원들이 참석하면 좋겠다는 취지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저희의 확고한 의지로 참석한 것이 아니라 몇 개월간 함께 목장 모임을 하면서 생긴 공동체 의식으로 인하여 참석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미나, 평신도 세미나 중 인상 깊었던 첫 번째는 역시나 음식이었습니다. 지난번 평신도 세미나를 참석하셨던 분들이 분들의 간증에서 기억에 남는 것이 음식이라고 하셨는데 역시나 저도 포도원교회 성도님들이 준비해 주신 음식이 기억에 많이 남았습니다. 물론 맛도 정말 맛있었지만 이번 세미나에 참석한 한 분 한 분을 너무나도 귀하게 여겨주신다는 것을 곳곳에서 느낄 수 있었기에 너무나도 귀한 자리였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다섯 분의 목자, 그곳 포도원교회 목자 목녀님들의 간증이었습니다. 음, 포도원교회 담당 목사님의 지도 아래 시작되는 강의는 목사, 목자님으로 사역하고 계시는 분들의 간증으로 항상 시작되었습니다. 물론 궁금했던 것 혹은 잘못 알고, 계, 알고 있었던 가정교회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 수 있는 강의였지만 현재 사역하고 계시는 분들이 영혼 구원을 위하여 힘쓰시고 그 속에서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 그리고 그 어려움을 오직 기도를 통하여 극복하시는 삶의 간증이 가정교회의 정신을 이해하는 데 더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목장 탐방이었습니다. 표도, 포도원교회의 목장은 원칙을 중요시하는 가정교회답게 특별히 다른 점은 없었습니다. 한 가지 놀라웠던 점은 체계가 잘 잡히고 성경 공부도 열심히 하는 성경 공부도 열심히 하신 분들이 이끄는 목장 모임이기에 심도 깊은 신앙 나눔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었던 저의 생각과는 다르게 가장 주가 되는 것은 그들의 삶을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제가 있었기에 평소보다 밝은 분위기 속에서 이루어진 목장 모임이었을 수도 있지만 목자님, 목녀님 혹은 형제 자매라는 호칭이 없이 편하게 언니, 형이라고 하시며 나눔을 이어가셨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분위기가 믿지 않는 브이아이피 분들에게 조금 더 편안한 분위기가 아닐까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또 한 가지 인상 깊었던 것은 그곳 포도원교회는 대부분이 이미 가정을 이루신 부부 목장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목장 모임에는 아이들이 부모님과 함께 목장 모임에 참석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부모님들의 모임을 시작하기 전에 아이들이 부모님의 지도 아래에 함께 한 주의 삶을, 삶과 기도 제목을 나누는 것이 신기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아직 싱글 혹은 이제 가정을 이루신 분들이 계시는 우리 목장 모임의 미래를 미리 목장 탐방을 통해서 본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제 임의로 추가한 것은 안타까웠던 점입니다. 어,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안타까웠던 점은 대부분의 목장이 부부 목장이었습니다. 우리 예닮교회처럼 싱글들로 이루어진 목장은 많지 않았고 거의 없다고 해도 무방하였습니다. 싱글 목자님으로 시작하여 그 과정에서 부부 목장이 된 경우도 아직까지는 포도원 교회에서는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부부인 목자 목녀님들께서는 싱글 목장이라 저희들이 더 대화 주제들도 다양하고 재미있을 거라고 하셨지만 싱글인 우리들이 봤을 때는 부부이기 때문에 목장 모임이 원활하게 서로 도와주면서 이끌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가 참여한 목장에 계신 목녀님과 목자님께서도 저에게 빨리 결혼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음 <laughs> 평신도 세미나를 다녀와서 생긴 결단은 음, 세미나를 가기 전 목장 모임의 중요성을 별로 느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브이아이피를 전도하여 영혼 구원이 주된 정신인 것을 알았지만 그렇다고 부름 목자님의 지도 아래에서 진영이와 제가 전도에 힘을 쓰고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개인적으로는 브이아이피가 참석하지 않으면 목장 모임도 하지 않아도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몇 개월 동안 부름 목자님 그리고 진영이와 했던 모임을 몇 년간 이전 교회에서 해왔던 셀 모임의 연장선이라고 생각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럿이 함께 교제를 나누는 시간이 없어 다른 성도들과 교제를 할 수 없어서 아쉬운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 부름이도 그저 셀 모임을 하는 리더로서 밖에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목자님들이 얼마나 외롭고 어려운 길을 가시는지, 얼마나 많은 훈련이 필요한 것인지 목원인 제가 백 퍼센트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이제 인지하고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잘못된 목장 모임에 대한 인식으로 인하여 소극적이었던 삶의 나눔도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가정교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많은 브이아이피들의 영혼 구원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도 우리 목장 식구들이 시련과 고난이 와도 흔들리지 않도록 성장하는 것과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가 되는 목장 식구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소감문 최진영입니다. 소, 어, 간증문을 적어야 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 막상 적어서 메일로 보내주세요 라는 카톡을, 카톡에 아이고 어떡하지 라는 말이 먼저 나왔습니다. 간증이라는 단어보다는 소감문에 가까운 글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가 엘에이인지 어딘지 날씨도 좋지 않은 땅으로 도착하자마자 한 목자님의 배웅으로 연착된 비행기로 인해 밥이 식는다며 저희 셋을 함, 셋과 함께 뛰어갔습니다. 덕분에 여기저기 교-, 구경할 시간이 없었, <laughs> 구경할 시간 일도 없었고 차에 타기 바빴습니다. 포도원교회에 도착하자마자 사진 촬영과 함께 등록을 하고 식사를 하러 갔습니다. 어리둥절한 저는 무슨 일인가 어, 싶기도 했으나 배고파서 손이 먼저 음식을 향해 있었습니다. 모든 목자님들이 정성껏 준비해 주신 음식을 서빙해 주시고 돌아다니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부족한 건 무엇인지 저보다 훨씬 나이도 많아 보이신 분들에게 이런 바, 이런 대접을, 대접을 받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부담스러움이 밀려왔습니다. 그분들의 표정과 말투는 너무 천사와 같이 환한 미소와 부드러운 말투로 저를 더 부끄럽게 만들어주셨습니다. 정영민 목사님의 강의가 시작되었습니다. 배부른 탓을 하며 잠이 솔솔 오는 강의실은 가정교회의 열정이 가득했습니다. 고, 교회의 존재 목적은 제자를 만드는 것, 예배의 목적은 성도들의 존재 목적이라고 가정교회의 네 기둥과 세 축에 대해 한자 한자 강, 강요하시는, 강요하시며 알려주시는 목사님의 열정에 죄송하게도 집중을 못, 집중을 못하고 자꾸만 떨어지는 제 목이 더욱 죄송스럽기만 느껴졌습니다. 저는 이번 탐방의 기억에 남는 건 다섯 분의 간증과 목장 탐방이었습니다. 그들의 간증 속에서의 가정교회의 사역은 기도하는 사역이었습니다. 한 분은 한국에 있는 믿지 않는 남편의 신발을 매주 목장에 가져와서 안으며 구원을 위해 목원들과 함께 기도한다고 합니다. 어느 한 목장은 이 년간 목, <clears throat> 목자 목녀가 둘이서 기도로 목원들을 위해 기도하며 자리를 지켰다는 간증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저라면 과연 어떻게 했을까? 목장에 나오지도 않으면 난 바로 포기하고 그냥 목원으로 또는 성도로만 교회에 다녔을 겁니다. 그분들의 간증은 저의 삶에서는 나 못할 것 같, 같은데 어떻게 저렇게 하지? 라는 의문을 들곤 했습니다.
첫날 강의가 끝나고는 섬겨주시는 목자 목녀님들이 앞으로 나와 참석해 주시는 분들의 이름을 호명하면, 호명이 되면 데리고 나가 그분들의 집에서 이박을 하는 거였습니다. 호명이 될 때에는 입양이 되는 느낌으로 모르시는 분들이 분의 집에 어떻게 가나 무슨 말을 하나 걱정이 태산이었습니다. 핸드폰을 놔두고 오는 바람에 모든 문명에서 떠, 벗어나니 제 자신이 더욱 어색했습니다. 어, 저는 매몽고 목장의 목자 목녀님의 집으로 갔습니다. 어, 호텔인 줄 알았습니다. 집이 좋아서가 아니라 제가 온다고 이 주 전부터 기도로 준비하시고 침대 시트며 화장실에 일회용 세면도구 등등 세심하게 호텔처럼 꾸며놓으신 것을 보고 감동받았습니다. 가지런히 세팅되어 있는 모습에 흐트러지기가 아까워 씻지 말까라는 생각도 들었으나 안방 차지를 하게 된 저에게 조심스레 씻게 되었습니다. 과한 섬김에 체하기, 체할 것 같기도 하고 잠이 안 올 것 같기도 했는데 잘 먹고 잘 잤습니다. 그분의 집은 방이 두 개였습니다. 아들 둘과 총 네 분이었는데 부부는 어디서 주무시나 했더니 거실에 주무시는 것 같았습니다. 아침이면 맛있는 미, 미국식 커피를 만들어주시고 이분들의 사역은 즐거움이고 감사가 넘쳐 보였습니다. 또한 다섯 분의 목자님의 간증은 나와의 전혀 다른 삶으로 어떻게 저런 상황 가운데 할 수 있을까 머리로는 알지만 마음으로는 모르겠더라고요. 어, 어떤 한 목자님의 간증에 한 브이아이피는 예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자로 조폭 같은 인상과 덩치에 화려한 문신으로 목자 목녀님을 당황시켰다고 합니다. 어떻게 전도를 해야 할까 기도로, 기도 중에 일단 잘 먹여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매주 모이는 목장 모임에 잘 먹였더니 그 순수한 브이아이피는 목자님의 기도로 예수 영접을 하고 목원으로 자리를 지켜갈 때쯤 그분이 어느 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으니 우리 목장 모두 십자가를 져야 하는, 져야 하는 게 아니냐며 등에 다 같이 문신을 하자는 순수한 고백마저도 하루하루가 행복하다는 목자님. 어느 날 아이가 백팔십 도가 넓은 이거 고열에 코피가 나고, 나는 상황에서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건 목원들이고 기도 부탁을 하여 이겨낼 수 있다는 목녀님. 그들의 삶은 그냥 저와 다른 삶이었습니다. 목, 어, 목장 탐방에서는 투명인간으로 있어야 한다는 말씀에 정말 투명인간, 투명하게 목장 모임을 지켜보았습니다. 제가 탑, 찹, 어, 참석한 목장에는 선교사 부모, 부부가 있었고 그 두 부부가, 두 부부가 더 있어, 있어 총 네 부부가 함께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날은 특별하게 한 목원의 집을 오픈하여 진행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목자 목녀님들이 이번 세미나에 맡은 역할로 집을 오픈하여 목장을 준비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중 한 목원이 자진하여 집을 오픈하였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그 부부는 제가 오기 이 주 전부터 아이들과 함께 더러워진 벽을 다시 색칠하고 가구 배치를 다시 하고 준비했다고 합니다. 또한 한 부부의 형제님은 현재 아직 예수 영접하기 전으로 아, 아내의 기도로 목장 모임을 오게 되었는데 예, 그 아내 하나님의 은혜로 매주 토요일 새벽 기도를 서원하여 지켜가고 있다고 합니다. 새벽 기도 중에 저를 위해 기도하던 중 형제분은 하나님께서 이 자매를 위해 무언가 선물하면 좋겠다라는 생-, 음성에 그 형제는 자동차를 고치시는 분이, 분으로 손재주가 많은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해드릴까 고민 끝에 일주일 전 나무를 보시고 직접 십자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십자가의 의미도 부여해 주시며 감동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온다는 말에 목원들이 다 같이 기도해 주시고 음식도 준비하시고 이런 마음이 신기했습니다. 그분, 어, 그들의 목자 모임을 보고 제가 속한 부른 목장과 비교가 되더라고요. 그분들은 일주일간 감사를 나누는데 그 일주일 동안 정말 죽고 싶었던 순간 아예 일어나서 견딜 수 없었, 어, 다시 일어나서 견딜 수 있었던 순간까지 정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이 목장이, 이 무, 이 목장 없이는 살 수 없는 목장 모임이었습니다. 반면 저희 부른 목장은 늘 감사가, 감사는 하지만 구체적인 감사를 나눌 수가 없었고 개인 힘든, 개인, 힘든 개인의 삶에서도 스스로 극복하고 해결해야지 참아야지 하는 마음에 깊이 나누고 싶지 않은 심정도 있었습니다. 네, 내몽고 목장에서의 부부들이 다 으리으리하고 잘 살고 문제가 없고 그래 보였으면 저는 은혜를 못 느꼈을 겁니다. 왜냐, 나와 상황이 다르니까 하는 변명으로요. 그렇지만 이 목장에서는 선교사 부부지만 중국에서 추방을 당해 앞으로의 사역을 구-, 사역이 어떻게 될지 고민하시는 분, 잦은 부부 싸움으로 아이와 아빠가 관계가 안 좋아지고 이혼이라는 말까지 와, 와가며 하루하루 힘들지만 하나님 붙잡으며 이혼이라는 말까지 와가 어, <laughs> 가정의, 어, 하나님을 붙잡으면서 가정이 이어지기를 원하는 한 자매의 간절한, 간절함이 매주 자기 집을 오픈하여 여유롭지 않은 상황이지만 목장을 통해 이 집이 은혜로 가득하기를 소원하며 자기 집에서 하고 싶다는 고백, 자궁 수술로 앞두고 있는 한 자매는 예민하고 날카롭지만 이해해주고 고-, 기도하면서 신앙 회복을 위해 기도, 기도를 부탁하는 자매의 남편, 아내의 기도로 기도, 아내의 기도로 교회로 나오게 되었지만 자신의 건강의 이유로 성장하는 남편과는 달리 감사가 없어지고 아내, 감사가 없어지는 아내의 모습에 기다려주고 기도, 기도해주는 남편. 부르 목장에선 또 이런 나눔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소원합니다. 저부터 어, 부르 목자님을 잘 따르고 솔직한 나눔을 나누고 기도하는 어, 목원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브이아이피는 있지만 부끄러운 어, 목장에 데려갈 수 어, 없었, <laughs> 올 수 없었지만 머지않아 저희 카니누아 목장도 레몬고 목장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역사하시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어, 이런 느낌과 소마, 소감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이 은혜가 내 삶에서도 적용이 되도록 노력하는 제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사십 년 만에 안 좋아진 엘에이의 기상이, 기상기후로 인해 엘에이인지 모르게 다녀왔지만 이번 세미나를 통해 내가, 제가 얼마나 달라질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직접 보여주시는 이 사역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이 땅에서의 사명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어려운 사역과 사명이 과연 나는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보여진 저의 신분과 직업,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다시 또 무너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카니누아 목장 모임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하기를 바라고 전도하는 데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감동과 감사가 영원하기를 바라며 하나님께 감사합니다.